수리 업무 흐름입니다. VZON은 수리품을 수리 후에 재설치하는 경우와 수리품은 입고하고 수리 대체품을 설치품으로 전환하는 경우를 모두 지원합니다. 수리품을 수리 후에 재설치하고 수리 대체품은 반환하는 경우입니다. 수리품과 대체품의 물류가 병렬로 처리됩니다. 수리 오더는 수리품 회수와 설치를 수행하는 현장 직원이 등록하지만 협력사나 가맹점이 회수 설치하는 경우 상담원이 등록할 수도 있습니다. 등록자는 수리 오더 담당자가 되어 수리 오더를 완결까지 처리합니다. 수리 오더 담당자는 수리 대체품을 보유재고 또는 창고에서 반출합니다. 대체품의 설치는 직원 또는 외부의 협력사나 가맹점이 수행할 수 있습니다. 수리오더 담당자는 방문하거나 택배로 수리품을 회수하여 반입 요청합니다. 재고 관리자는 반입하여 사내 수리 부서 또는 외부 제조사의 수리를 의뢰합니다. 사내 수리 단계는 관리자가 수리 조직 운영을 설정한 경우에 한해 적용됩니다. 재고 관리자가 수리 결과를 등록하면 수리오더 담당자에게 알림이 갑니다. 수리오더 담당자는 반출 요청 단계에서 청구 수리비와 수리 대체품의 설치품 전환 여부를 확정합니다. 수리오더 담당자는 수리물품을 반출하여 설치하고 대체품은 회수하여 반입합니다. 외부 협력사나 가맹점이 설치할 경우 택배로 수리품을 발송하고 대체품은 회수하여 입고시킵니다. 다음은 대체품을 설치품으로 사용하고 수리품은 입고시키는 경우의 업무 흐름입니다. 수리품이 수리 불가이거나 가맹점이 대체품을 그대로 사용하고자 하는 경우에 해당합니다. 수리오더 담당자는 수리 완료가 통보되면 수리품을 입고 요청합니다. 재고 관리자는 수리품을 입고하여 내부 재고에 포함시킵니다. 대체품은 설치품으로 전환하며 수리비를 청구합니다. 수리 현황 화면의 구성입니다. 수리 현황 화면은 상단의 설치와 좌측의 수리, 수리 오더를 통해 호출합니다. 수리 목록은 수리 진행 단계 필터를 적용해 검색할 수 있습니다. 가맹점명이나 수리번호로도 검색할 수 있습니다. 검색된 수리 목록의 건은 가맹점, 수리상품, 대체품 필요 여부, 수리 담당자 정보가 포함됩니다. 수리건 상세 화면은 요약 헤더, 기본 정보, 수리품 및 수리 대체품 상세 정보 등의 영역으로 구분됩니다. 요약 헤더에는 수리 등록자, 수리번호, 요청 고객 정보가 보입니다. 기본 정보에는 수리상품, 수리 담당자, 요청 사유가 보입니다. 요청 담당자는 기본값으로 등록자이고 반입 창고는 등록자의 소속 창고입니다. 수리품과 대체품 상세 탭에는 각각의 진행 단계별 정보가 보입니다. 수리오더의 진행 단계의 실행은 상세 탭에 있는 버튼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수리오더 등록은 목록에 있는 버튼을 이용합니다. 먼저 가맹점과 수리 상품을 정합니다.
수리 상품 목록은 해당 가맹점의 등록 설치 상품입니다. 수리할 상품이 미등록된 상품이라면 설치 장비 추가 버튼으로 설치 상품을 추가하여 진행합니다. 대체품 필요와 긴급 여부를 지정합니다. 수리 요청 사유는 문제가 되는 증상을 기재합니다. 수리 오더가 생성되면 수리품 탭은 생성 상태이고 수리 대체품은 미등록 상태입니다. 회수 정보 버튼을 클릭하여 회수 방식과 회수자를 지정합니다. 회수 방식은 직원이 방문 회수, 협력사가 방문 회수, 가맹점이 배송 등이 가능합니다. 반입 요청하면 재고 관리자는 회수 방식에 따라 수리품을 직원이나 택배업체로부터 수령 시 반입 처리합니다. 수리 대체품 필요 경우 수리 대체품도 등록합니다. 출하 방식을 정합니다. 출고처는 설치 담당자의 소속 창고이나 설치 담당자 인수의 경우 보유재고도 가능합니다. 대체품은 수리품과 동종의 중고 상품을 제시하나 다른 상품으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대체품을 등록한 후 반출을 요청합니다. 출고처가 창고인 경우 재고 관리자가 출고하며 보유재고인 경우 수리 담당자 본인의 보유재고에서 출고합니다. 수리 상세 화면에서 링크 버튼을 통해 설치 화면의 해당 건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수리 담당자는 설치 화면에서 인수하여 설치합니다. 납품 설치와 달리 수리건은 설치 확인서나 설치 사진은 등록하지 않습니다. 재고 관리자는 반입된 수리품을 수리 의뢰합니다. 내부 수리 조직을 운영 중인 경우 내부 수리 담당자에게 먼저 의뢰하고 내부 수리 불가 시 제조사에 의뢰할 수 있습니다. 최종 수리 결과를 등록하면 설치 담당자에게 알림이 가고 설치 담당자는 수리비 청구와 대체품 처리를 결정합니다. 수리비 내역을 최종 확정하고 대체품을 설치품으로 전환할 것인지 수리품을 설치하고 대체품을 회수할 것인지 결정합니다. 수리품을 설치하는 경우에는 반출 요청하여 설치합니다. 대체품을 설치품으로 전환하면 수리품은 입고되어 재고자산으로 포함됩니다. 대체품을 반입 요청하고 재고 관리자는 이를 반입합니다. 대체품을 반입하고 수리품을 설치하면 수리 오더는 완료됩니다.